안녕하십니까. 땅집고 티비의 최인용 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집값이 내려가고 있어요. 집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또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면서 또 세금적으로는 조금씩 이렇게 완화가 되는 그런 움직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랐고 금리도 많이 오르고 하기 때문에 집값이 어느 정도 조정이 되면 그러면 세금도 좀 따라서 같이 이렇게 완화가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래서 조정지역들이 해제가 되면 어떤 세금 변화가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정지역이 최근에 해제가 좀 됐습니다. 그죠? 어, 또 앞으로 집값이 많이 내리면 해제가 될 텐데요. 여러분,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면 취득세가 일단 중과세 되는 것들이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크게 설명을 드리면 그렇고요. 또 보유세 중에서 종합부동산세도 조정지역의 이 주택이면은 좀 높은 세율이 적용이 되는데 이것도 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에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어, 이런 거에 있어서 조정지역은 거주 요건이 있죠. 일시적 이 주택자도 이거를 뭐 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느냐, 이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느냐, 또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법이 바뀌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정대상 지역이 어떻게 지정이 되고 어떻게 해제가 되느냐라고 하는 요건이 있는데요. 공통적인 요건이 있고 선택 요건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제 삼 개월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시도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한다. 물가 상승률이 높죠, 지금. 그렇지만 주택가격이 더 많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는데, 지금 물가 상승률이 높은 데 비해서 집값은 조금 상승률이 둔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는 그런 지역들이 더 많이 나올 거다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요 공통 요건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선택 요건 중에 이 개월간 주택 공급 청약률이 오 대 일을 초과한다거나 아니면 분양권 전매 거래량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거나 또 시도 주택 보급률 또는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라거나 이런 조정대상 지역 지정으로 되는 기준에서 벗어나게 되면 해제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정량적으로 수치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와 별개로 주택 분양이 과열되거나 과열될 우려가 있는 지역 해가지고 정성적으로 요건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돼서 조정지역이 지정이 되고 또 해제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기준 요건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살펴봤고요. 어, 정말 중요한 건 세제적인 혜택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거 말고도 뭐 대출이라든가 뭐 이런 엘티브이 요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변하는 내용은 어, 저는 이제 세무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한번 좀 참조를 하시고, 저는 오늘 세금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취득세부터 살펴볼게요. 여러분, 취득세는요, 조정지역에서는 이 주택부터 취득세가 중과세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취득세법이 이제 바뀌었죠. 그래서 칠십 대책이라고 해서 취득세가 중과세되기 시작했어요.
조정지역에서는 이 주택은 팔 퍼센트, 삼 주택부터 취득하는 거는 십이 퍼센트, 법인이나 사주택은 십이 퍼센트인데 이게 비조정지역으로 되는 주택으로 되면은 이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기본 취득세율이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조정지역에서 벗어나면은 취득할 때 취득세가 팔 퍼센트로 삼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팔 퍼센트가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주택 이상부터 그 중과세 되는 거가 좀 제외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 얘기를 하면 이 주택이지만 조정지역에서도 중과세 배제되는 거 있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잠깐 정리를 했습니다. 이 주택 이상이라고 하더라도요, 취득세에서 중과세가 배제가 되는 주택은 상속주택 같은 경우에 어 내가 상속주택 하나 있는데 내가 요번에 새로 집을 살려고 그래. 근데 이게 조정지역이야. 그래도 어, 오 년 이내에는 주택수에서 제외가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 시가표준액 일억 원 이하의 주택은 취득세 중과가 안 되죠. 분양권이나 입주권은 시가표준액이 일억 원 이하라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 유의하시고요. 오피스텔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가 되면 주택으로 봅니다. 오피스텔 주택으로 과세가 되는 오피스텔이 있으면 새로 집을 살 때 중과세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유의하셔야 돼요. 요건을 갖춘 가정용 어린이집 이런 것도 주택수에서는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요건을 잘 갖춰야 돼요. 잠깐 살펴보고 넘어갔고요. 보유세에서 종합부동산세 중과세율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는요, 전국에 있는 모든 집을 다 합해요. 그죠? 삼 주택 이상이면 중과세가 되는데 조정지역에 이 주택만 되더라도 중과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서울에 조정지역에 집이 하나 있고 지방에 조정지역에 있었던 집이 하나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 주택으로 돼서 중과세 세율이 적용이 돼요. 뭐가? 종합부동산세가. 종합부동산세에서 요번에 조정지역으로 해제가 됐다라고 하면 십이월 달에 내는 종합부동산세가 빠져나가서 낮은 일반적인 세율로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입니다. 유월 일일 날 현재 조정지역에 있는지 안 있는지가 중요해요. 그죠? 내가 지금 십이월 달에 세금 낼 당시에는 조정지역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중과세가 될 여지도 있어요. 일단 조정지역에서 벗어나면 뭐 내년도 종부세라도 줄 수가 있겠죠. 그럼 종부세에서 이게 주택수에 합산 배제되는 주택은 없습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요약을 해놨습니다. 일단 임대주택으로 여러분 등록해서 신청을 하신 임대주택은 종부세에서 주택수에 더해지지가 않습니다. 매입 임대주택이 일반적이고요. 십 년 이상 임대를 해야지만 임대주택에서 배제가 되겠죠. 일반적인 매입 임대주택이 여러분들이 해당이 되실 거니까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또 그거 외에도 종부세에서 합산 배제되는 사원용 주택이라고 해서 종부세법에 규정되어 있는 규정이 열네 개 항으로 쭉 열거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소개를 드릴 건데요. 사원용 주택이라든가 요건을 좀 굉장히 까다롭게 갖춰야 됩니다. 기숙사라든가 미분양 주택이라든가 가정용 어린이 주택이라든가 특별하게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연구기관의 연구원용 주택, 누가 보더라도 이거 꼭 필요한 거죠. 이거에, 이게 주택수에 합산되면은 좀 억울하다 하실 만한 것들만 여기에 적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런 것들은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여러분? 조정지역이 해제됐을 때 어떤 혜택이 있느냐, 그죠? 종부세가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면 낮은 세율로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 말씀드렸고, 자, 양도세로 넘어가 볼게요. 양도세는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거주자인 일 세대가 양도일 현재 집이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국내에는 한 주택만 딱 있어야 돼요. 가족별로 아버지 하나 어머니 하나 뭐 이렇게 한 주택씩 있다고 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아니에요. 일 세대라는 개념을 잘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년 이상 보유를 해야지 비과세가 되는 거고요. 그 금액이 십이억이 넘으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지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 취득한 분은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정지역에서 벗어나면 어? 나는 거주 안 해도 돼? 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조정지역이 해제되면 이 년 거주 요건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거주 요건에 대한 판단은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면 양도 당시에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됐다고 하더라도 거주 요건의 적용을 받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내가 거주를 못했으면 상생임대주택 활용하셔가지고 어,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이 년 거주 인정을 받아서. 그럼 취득 당시에 비조정지역인 경우도 한번 살펴볼게요. 취득 당시에 비조정지역이면 조정지역으로 중간에 등록이 됐다고 하더라도 거주 요건 판단할 때는 거주 요건은 적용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보유 이 년만 하면 비과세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더라도 이 년 거주 요건은 취득 당시에 조정지역이냐 아니냐, 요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면 일시적 이주택은 그럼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일시적 이주택은요, 조정 대상 지역이어야 돼요. 종전주택하고 신규주택 다 조정지역에 있는 데들이 일시적 이주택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법률이 바뀐 것도 똑같습니다. 최근에 이것도 법률이 바뀌어서 제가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예전 주택을 가지고 있던 거를 팔아야 되는데 신규 주택을 먼저 사가지고 이 종전주택을 팔기까지 그 일시적 이주택, 그죠? 예, 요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요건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요건이 신규 주택을 취득할 때 종전주택을 사고 나서 일 년 이후에 신규 주택을 취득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예전 주택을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전 주택을 팔아야 되는 거가 세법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일 년 이내 팔아야 된다라고 돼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세법이 시행령 백오십오 조를 개정을 하면서 종전주택 양도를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이 년 이내만 팔면 인정을 해주겠다라고 바뀌었죠. 그죠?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삼 년 내에 팔면은 일시적 이주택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대 전원 이사를 해야 되는 요건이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세법 개정으로 어, 이 요건은 폐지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조정지역이 해제가 되면 일시적 이 주택 혜택이 삼 년 이내에 양도하는 걸로 해제가 되는 걸로 판단을 하고요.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다주택자 중과세가 배제가 되는데요. 중과세에 대한 판단은 아까 그 거주 요건하고 좀 달라요. 양도 당시에 조정지역이냐로 판단을 합니다. 어, 요건 좀 다르죠, 여러분. 자, 보세요. 그 취득 당시에는 조정지역이었는데 양도 당시에 비조정지역으로 조정지역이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 중과세 적용을 안 합니다. 근데 취득 당시에는 조정지역이 아니었는데 양도할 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중과세 대상이 되겠죠? 요게 그 세법에서 보고 있는 조정지역에 대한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내용인데, 어, 요게 지금 무력화된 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말까지 중과세 제도가 지금 배제가 됐기 때문에 내년에 중과세 제도가 새로 부활을 하지 않는 이상 현재는 중과세 제도가 유지되는 것으로, 그 중과세가 되지 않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보유공제도 일정 부분 받을 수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